5이 아니어서 출 수 없어요.
Get it how you want it. Pull up and tell me who really run this.
Where you at?
뭐야, 뭐였지?
We right back. It's on me. Say less. 내가 하는 대로 따라하면 돼. ADP, where we at? 우리 왔다 그래 소문내.
이거 너무 힐이랑
Where you at? 내가 먼저 갈게 따라오면 돼.
When I enter 시작돼
야, 너네 제대로 쳐야지.
야, 이게 아니라 너무 못 추겠다, 신발 때문에.
맞긴 해. 여기 너무 미끄러웠어.
다시 보여줄까?
네.
아, 다시 보여줘. 그럼 우리 조금만 찾자.
알겠어. 그럼 난 여기서 깍두기로 따라쳐야겠다.
Where you at? Where you at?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라나. 할 수가 없네. 따라다. 내가 하는 대로 따라하면 돼. 따라 따라다 따라단단 따라다라 따라단 따라단. 내가 먼저 갈게 따라오면 돼. 창창. 오케이, 다시 해볼게요.
She ain't nothing gonna top this. Get it how you want it. Pull up and tell me who really run this.
Friends, where you at? 오늘 밤 we bout right back. It's on me. Say less. 내가 하는 대로 따라하면 돼. ADP, where we at? 우리 왔다 그래 소문내. Where my friends, where you at? 내가 먼저 갈게 따라오면 돼.
When I enter 시작돼 about me.
잘 못했어 사실.
아, 끝났나요? 세 개?
아, 그렇네. 나 세 개 다 했어.
그러네.
잠깐만, 나 세 개 다 했어.
다 했어. 나는 꼴찌야.
나 세 개 다 했어.
잘했대요.
수빈, 나 세 개 다 했어요.
오, 상어가 1등인 것 같은데?
대박. 초원이 꼴찌네?
쩐언니 빵점이네요? 익숙해?
초원이 진짜 빵점이네?
뭐야? 아니야, 빵점 아니야. 이래봬도 2점인걸?
왜 2점이야? 아니. 지금 1점.
춤 늦게 췄어.
아,
아, 여기서 하나를.
그게 2점이라고?
아, 여기서 이겨야. 아, 그래, 맞다. 빵점이다.
네, 슬프대. 좋아요. 자, 제가 1등 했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역시 역시 게임의 여왕.
진짜 진짜 영혼 없다, 그치? 아, 오. 그러고 보니 여러분, 저희가 이 멤버들한테 게임을 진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셋이서만 하면 항상 상아가 이기는 것 같아요.
가위바위보조차도 항상 져요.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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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죠? <laughs> 봤죠?
난 여기서도 꼴등했어.
<laughs> 네, 아무튼 여러분 제가 1등을 했는데요. 사실 1등 할 줄 몰랐는데 또 멤버들이 이렇게 잘 못해가지고 <laughs> 제가 1등을 하게 됐네요. 여러분 좋죠? 네. 사실 1등 선물은 뭐냐면요, 여러분. 저희가 서밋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선물을 제가 직접 전달해 줄 거예요. 싫어요?
근데 선물 뭐야? 나도 받고 싶다. 그래서 이제
네.
게임 점수 제일 높은 상아 언니가 저희가 이제 마지막에 바이바이 할 때 마지막 순서에서 선물을 나눠줄 거랍니다.
네, 그러니까 저 혼자 인사한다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주르륵 인사할 건데 제가 그저 선물을 드릴 뿐이에요. <laughs> 아시겠죠? 네. 지금 살짝 내려갔던 입꼬리 다시 올려주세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미니 fanmeeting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좋아요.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재미있었어요? 근데 제가 느끼기엔 첫 번째 게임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맞긴 해.
그죠?
네. 다음에는 더 재밌는 게임들 업그레이드해서 잘 준비해 볼게요.
네, 그래도 날씨가 밖에 많이 추운데 다행히 안에서 해가지고 좀 따뜻하게 놀면서 했던 것 같아요. 맞죠?
네.
예. 선물을 준비하는 동안 좀 수다를 좀 떨어볼까요?
좋아요.
좀 얘기하고 싶었던 것들 있을까요? 궁금했던 거?
뭐 이번 활동 얘기나 아니면 뭐 궁금했던 비하인드나.
머리색 어떻게 정했어요?
와, 머리색은요. 이걸 일단 반납하고 얘기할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머리색은요. 처음에 이제 이 노래를 사실 처음 녹음할 때는 저희가 머리를 다 염색할 계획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회사에서 좀 이미지 변신을 다들 좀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각자 원하는 머리색을 골라와 보라고 하셔서 고르게 된 머리죠?
머리 컬러입니다. 우와. 원하는 머리색을 일단 보내봤는데 다 오케이.
그게 됐어요.
다 채택이 되었습니다. 세 명 다 하고 싶었던 머리를 하게 됐다는.
맞아요.
또 보고 싶은 머리 있어요? 없나 봐. 근데 저는 요새 흑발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저도요.
저는 한번 흑 칼단발을 해보고 싶은데 근데 이제 자르면 기르기까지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오이? 근데 제 생각에 조금만 자르면 될 것 같아요.
맞긴 해요.
그래서 자르고 빗어주면 되니까 언젠간 해보고 싶다.
둘 다 흑발을 다시 하고 싶어 할 줄 몰랐네.
근데 지금은 밝히는 게 너무 고생을 했어서 지금 좀 유지를 하고 언젠가.
아, 그죠. 저는 흑발할 생각이 지금은 없어요. 왜냐면 저 너무 힘들었어요.
이번에 진짜 힘들었어요.
네, 이 머리색을 빼는데 제가 진짜 무려 3번에 나눠서 염색을 했거든요.
몇 번 했어요?
3일에 나눠서. 근데 진짜 여러분 한 24시간 걸렸어요. 그 3일의 시간을 합쳐서 이 머리색이 나온 데까지 너무 오래 걸려서 일단은 조금 유지를 해보고 다시 좀 어둠 피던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겠죠? 아무튼 그래서 저희 머리색은 그렇게 정하게 됐고요. 이제 이거 한 명씩 나와서 받아가 볼까요?
좋아요. 상아가 마지막 해야 되잖아요.
네, 제가 여기 서 있을게요. 근데 이거 마이크 이제 없어도 되니까.
저희 짐 뭐 다 챙기고 일어날 준비하실게요. 아, 그럼 이제 우리는 짐 다 챙겨서 나와주시면 돼요.
저희 받으러 나오겠습니다.
다들 따뜻하게 이거 찍고 끝까지 다 먹고 나가요. 좋아. 또 저희 짐 다 미리 챙겨주세요.